오늘 이 자리에는 전국에서 많은 학자분들과 또 관계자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 충남도지사님께서 오셔서 환영사를 하셔야 되는데, 뭐 제가 충남도지사의 <laughs> 위임을 받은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만은 이 에, 인근 지역에 있는 대학을 총장으로서 또 우리 대학의 학장님이 이런 좋은 행사에 있다고 그래서 어, 가능한, 뭐 미력합니다만은 가능한 협조를 해드리고 또 지원을 해드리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저, 저는 그 청운, 홍성, 충청남도 홍성군에 있는 자그마한 대학 청운대학교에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그 환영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특히 오늘 이 지속가능 발전 학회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아, 제가 하고 있는 공부가 제가 대학에서 삼십여 년 가르쳤는데요. 도시계획이라는 학문을 가르쳤습니다. 학부에서는 이제 건축을 전공했습니다만은 아, 제가 아, 보다 아, 건축은 아주 소수의 클라이언트를 위한 것이지만 아, 일반 대중, 풀뿌리 대중을 위한 학문이 에, 더 저한테는 다가와서 도시계획이라는 학문을 전공했고, 그 도시계획이라는 학문의 가장 그 중요한 아, 부분 중에 하나가 지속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아, 도시 건설이나 이런 것들이 모두 지속 가능성과 관심이 있다고 생각되고요. 특히 내가 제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공부를 이제 대학생 시절을 보내고 군대를 갔다 와서 대학원을 아, 진학을 했는데, 그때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세 권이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하나는 레이첼 카슨이라는 여인이 쓴 Silent Spring, 침묵의 봄이라는 책이었고요. 어, 다른 하나는 이에프 슈마허, 에른스트 슈마허라는 사람이 쓴 Small is Beautiful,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는 책이었고요. 다른 하나는 그 엠아이티 대학의 메도우스 교수가 쓴 어, The Limits to Growth라는 책이었습니다. 성장의 한계라는 책이었죠. 그 책을 보면서 아, 나는 뭐 그 전부터도 저는 어렸을 때부터도 이 자연을 좋아하고 어, 자연의 순응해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아, 대학원 다니면서 이 세 권의 책은 아, 저에게 굉장히 깊은 울림을 준 책이 됐고, 저는 그 이후로 환경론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 물론 환경과 기술은 공존해야 되는 것이지만, 아, 그 이후로 특히 이런 지속 가능한 발전, 지속 가능한 사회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대학에서 한 몇십 년 가리키다가 아, 우연한 기회에 제가 이쪽 충남의 청운대학에 오게 됐습니다. 아, 이런 의미로 볼 때 오늘 이 행사는 저하고도 어, 제 마음속에 큰 자리를 할 수 있는 좋은 학회라고 생각돼서 제가 여기서 한 사십 분 떨어진 대학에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는 매우 어, 중요한 세계의 환경이나 또는 환경 말고도 경제적 지속 가능성, 사회적 지속 가능성 이런 모든 것을 포함한 지속 가능성을 연구하시는 아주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 생각되고 저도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은 공부를 하려고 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김영진 전 장관님도 오셔서 이런 부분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다는 거에 감명을 받았고요. 또 우리 회장님, 김병환 회장님 애를 많이 쓰고 계신 것 같습니다. 특히 멀리서 오신 쥐노 반 베긴, 아마 독일에서 오신 것 같은데요. 저도 독일의 아주 어, 환경 도시들, 프라이부르크라든지 이런 여러 도시들을 다니면서 감명을 많이 받았는데, 우리도 어, 보다 더 지속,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한 이런 사회를 만드는데 다 함께 힘을 기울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다시 한번 충남에 있는 작은 대학의 총장으로서 전국에서 오신, 이 전국에서 충남으로 와주신 여러분들을 대단히 환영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